안녕하세요. 스페란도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지금 픽업 일정들이 굉장히 빡빡하다고 이제 다들 들어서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무소과금을 이제 무소과금 분들 위한 픽업 가이드와 그리고 앞으로의 픽업 일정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느 정도 좀 유추하는 부분이 있어서 또 추후 뭐 나중에 공지가 나온다거나 하면은 조금 변경될 수는 있어요. 그래도 이 큰 틀 안에서는 크게 변하지 않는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앞으로 가장 빠른 시일 내로 지금 픽업을 하는 게 팬텀과 이스케이프 퀸입니다. 이미 지금 도감에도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요. 보이시죠? 네, 아마 팬텀을 먼저 하고 이스케이프 퀸을 그 다음 주에 할 것 같긴 하거든요. 그러면 얘네 둘은 어떤 유저분들이 뽑아야 되는 니케들이냐. 그러니까 팬텀은 지금 하베스터, 이격전, 접대입니다. 엄청 접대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하베스터를 점수를 더 내야 되거나 하베스터를 파밍해야 되는 분들은 뭐 명함이라도 챙겨가시는 게 조금은 도움이 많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스케이프 퀸, 얘는 어디 들어가냐. 얘는 성능 자체가 굉장히 좋아요. 꼭 우월 코드 아니더라도 어 내가 현재 니케풀이 좀 부족하다면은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여지는 있긴 있습니다. 네, 뉴비용, 뉴비분들이 쓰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장비가 좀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래도 정말 센 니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물론 뭐 실전 테스트 했을 때 좀 차이가 있을 수는 있는데 요건 좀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아무튼 둘 다 냉기예요. 순행. 순행으로 나왔기 때문에 현재 니케에서 가장 부족한 코드를 채우기 위해 나온 니케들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순행이 또 한정이 많아가지고 쓰기가 좀 번거로운 부분들이 좀 많아요. 지금 보시면은 순행, 에밀리아 한정, 클루드 한정, 블루오션 한정, 램 한정, 마키, 아, 마키마는 뭐 딜러로 칠 수는 없으니까. 하여튼 순행이 있는 애들이 거의 다 한정 플러스 뭐 필그림도 들어가 있고, 하여튼 유저분들이 좀 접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하베스터가 또 이런 애들이 순행이 없으면 또 진행이 또 힘든 것도 있잖아요. 그런 부분을 완화하기 위해서 아마 이번 두 가지의 이제 픽업을 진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서론은 여기까지고 이제 텍스트로 내, 내용 정리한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말씀드렸죠? 픽업 가이드입니다. 픽업 일정이랑.
자, 일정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백 퍼센트 확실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유추했다는 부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영상 찍는 기준으로 루즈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그 다음이 팬텀이나 이스케이프 퀸이에요. 근데 아마 팬텀이 먼저 할 것 같아요. 그래서 팬텀이 시월 삼일 날 하고 이스케이프 퀸이 시월 십일 날 하고 그다음에 이제 신규 통상이 하나 더 나올 거예요. 요거는 이제 찌라시긴 한데 아무튼 그게 하나 더 나올 거고, 그게 나온다고 하면은 아마 십, 어, 시월 십칠일, 시월 십칠일쯤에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는 있습니다. 근데 선택지는 두 가지예요. 팬텀과 이스케이프 퀸으로 삼십일 일까지 가냐, 아니면은 팬텀 이스케이프 하고 이제 또 신규 통상 니케 해서 총 여기까지 해서 이 주년을 가냐. 이거는 아마 둘 중 하나를 이제 택을 할 것 같습니다. 게임사에서. 시월 삼십일일이 이 주년이 시작하는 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다음 십이월에 크리스마스 시, 이제 복각이랑 신규 한정이 나와요. 크리스마스 복각은 이제 클루드랑 클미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다음 십이월에서 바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일월에 신년 필그림이 나와요. 신년 필그림이. 그래서 신년 필그림 끝나고 이월에 잠깐 쉬고 그다음 삼, 사월에 또 이제 콜라보가 옵니다. 근데 이번 콜라보는 아마 스텔라 블레이드가 가장 유력하긴 해요. 게임사 자사 게임이죠. 그래서 지금 시월부터 삼월까지 픽업 일정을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아무튼 날짜는 예측만 하는 거예요. 백 퍼센트 확실하진 않지만 예측만 하고 그냥 유추만 할 뿐입니다. 참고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럼 해당 니케들을 뽑을지 말지는 가이드나 리뷰로 꼭 알려드리니까, 왜냐면 여러분들 이거 나오자마자 바로 뽑을 이유 전혀 없죠. 제가 항상 먼저 리뷰 올려드리고 테스트 많이 하고 해서 올려드리니까 뽑을지 말지도 그거 보고 선택을 하세요. 방송 오셔서 질문하셔도 되고. 그러니까 무소과금 분들은 최대한 늦게 뽑을수록 이득입니다. 뽑아놓고 어? 나 이거 안 쓰게 되겠는데? 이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늦게 뽑으세요. 그래서 이 모든 니케들을 뽑느냐, 일단 현실적으로 그건 힘들죠. 무소과금 입장에서는. 제일 현명한 선택은 내가 뽑고 싶은 니케가 이 주년 내로 있으면은 듀얼이나 티켓을 다 소모해서 뽑으시면 돼요. 다 소모해도 됩니다. 그리고 모아둔 골드 티켓 마일리지로 이 주년 필그림을 구매를 하시면 돼요. 이게 정배예요. 그래서 필그림은 확률이 극악에 픽돌이 엄청 심해요. 그래서 필그림을 무소과금 분들은 뽑기보다는 마일리지로 교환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 방법은 이 주년 때도 사용을 하겠지만 신년 때도 똑같이 사용하시면 돼요. 대신 이제 솔로 레이드 챌린지를 하시는 분들은 명함은 가능하면 다 챙겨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필요에 의해서 이제 중간중간 뽑아 가시는 분들도 있겠죠. 뭐 일버가 없어서 리타가 없어서 루즈를 뽑는다거나 뭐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솔로 레이드 챌린지 이제 좀 높은 데를 노리거나 좀 상위권이나 아니면 뭐 십 퍼 내로 들어가겠다 하시면은, 빌드업을 하고 있다 하시면은 진행 중이거나 그랬을 경우에 명함을 가능하면 다 챙겨가시는 게 좋아요. 솔로 레이드는 여러분들이 명함이 하나라도 더 있을 경우가 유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근데 이거를 빼고 예외적인 분들이 있어요. 진짜 예외적인 분들. 이 주년 필그림을 뽑기 위해서, 그저 이 주년 필그림 하나만을 위해서 일 년 전부터 반년 전부터 준비하신 분들이 있어요. 무소과금인데. 그래서 무소과금인데도 이런 경우에는 이 주년 뽑기를 진행을 합니다. 그 외에 일반적인 유저분들은 여 위에 추천드린 방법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주년에 필그림이 복각 플러스 신규, 그러니까 이종 픽업이죠. 이종 픽업. 이종 픽업 혹은 삼 종 픽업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골드 티켓 마일리지는 항상 최소 이백 개 이상은 장전을 해 두셔야 됩니다. 이백 개만 있으면 돼요. 이 주년 시작하기 전에는. 그러니까 주년 시작할 때는 보통 뽑기나 재화를 포함해서 백 뽑에서 한 백육십 뽑을 여태까지 주기도 했고요. 이 주년 때는 더 줄 가능성도 있어요. 뭐 이 주년이니까 이백 뽑 주지 않을까요? 이백이십 뽑이나 뭐 이백 뽑 뭐 이런 식으로 줄 수도 있겠죠. 더 절, 더 적게 주는 건 좀 그렇고 아마 더 많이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픽업 계획은 이렇게 세우는 거예요. 이렇게 세우시는 거고, 그다음 이제 삼 돌 다섯 개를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한 내용인데요. 무리해서 일 뽑에 주얼 소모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절대 그러지 마세요. 절대. 이 주년이나 이벤트 때 재화를 많이 주기 때문에 그거로 삼 돌 다섯 개의 각을 추후에 보시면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주년 때 많이 준다고 했어요. 근데 이 주년 때 그거를 골티가 없으면 쓰는 게 맞아요. 하지만 골티가 있으면은 이 주년 필그림 구매를 하고 이 주년 때 준 티켓이나 재화를 이제 크리스마스 한정으로 가져가시면 돼요. 아니면은 크리스마스 한정을 하기 전에 통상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 통상이 정말 좋은 애예요. 그럼 그런 애들한테 이제 쓰면 될 거예요. 그런 식으로 상황을 보시면 됩니다. 이 주년 필그림으로 삼 돌을 하기에는 조금 무리수가 있어요. 진짜 운이 좋은 게 아닌 이상은. 그리고 이 주년 때는 잘하면 배포 삼 돌을, 그러니까 배포 삼 돌 에스에스알을 줄 수도 있어요. 여태까지 줬던 게 라이, 그리고 스노우화이트 이노센트 등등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킬로도 있었고요. 그래서 삼 돌 에스에스알을 줄 수도 있어요. 요것도 기다려 보시면 좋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삼 돌 다섯 개 하는데 더 도움이 많이 되겠죠.
그렇다고 이 주년 필그림을 삼 돌 할 거야 하시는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일 년 전, 반년 전 미리 준비하신 분들만 가능합니다. 이 주년 필그림이나 이제 필그림 픽업 때 삼 돌을 하시기에는 다른 일반 픽업 니케들이 확률적으로 더 높기 때문에 일반 픽업 혹은 한정 픽업 이런 니케들 삼 돌 하시는 게 훨씬 더 재화를 썼을 때 삼 돌 다섯 개를 뚫을 확률이 더 높아집니다. 알고 계신 게 좋을 거예요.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볼 때는 삼 돌을 할 때 그렇다는 겁니다. 또 요약을 해드리면은 무소과금 유저라면 이 주년 전에 픽업하는 니케들이 필요한 상황이면은 뽑으세요. 고민하지 마시고. 또 뽑으시고 재화를 소진해서 마일리지를 모아 이 주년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대신 골티는 쓰지 마시고요. 최대한 그러니까 이 주년 전에, 이 주년 전에 골티는 절대 쓰지 마시고 최대한 모아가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고, 솔로 레이드가 주력이신 분들은 조금 예외적이긴 한데 이런 분들은 내가 티켓이나 jewel이 없는데 이번 솔로 레이드에 꼭 사용해야 될 니케들이 나왔다. 그랬을 경우에는 뭐 눈물을 삼켜가면서 골티를 쓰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골티 여분을 생각해서 픽업 계획을 잘 짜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골티가 뭐 육백 개, 사백 개, 한 이백 개 이렇게 굉장히 적어요. 근데 그랬, 그랬을 경우에는 요 솔로 레이드 살짝 포기하는 게 맞겠죠. 그런 경우의 수는. 근데 골티가 여분이 좀 있으신 분들은 좀 사용하면서 뭐 솔로, 솔로 레이드 준비를 하셔도 되는 거고요. 그리고 시월부터 삼월 픽업 준비 과정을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이 주년 전에 뽑아야 하는 니케들이 나오면 jewel이나 티켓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골티는 최대한 사용 안 하고 이 주년까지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다음 세 번째는 이 주년 때 주는 뽑기 티켓은 크리스마스 한정 때 사용하거나 중간중간 필요한 니케 픽업할 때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네 번째는 신년 때도 마찬가지로 골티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시-, 신년 필그림도. 신년 때 주는 티켓은 이제 모아놨다가 중간에 필요한 니케를 뽑거나 마찬가지로 콜라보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만 기억해 두셔도 여러분들이 픽업에 대해서 조금은, 조금은 부담이 덜어지고 그다음에 조금은 이제 좀 효율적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다음에 마지막이 하나 더 있는데, 팬텀은 이제 활용도, 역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팬텀은 이격전, 하베스터 접대 니케예요. 그리고 퀀시, 이스케이프 퀸은 모자른 순행의 이제 순행의 메인 딜러 희망편이고요. 그다음에 이 주년 신데렐라, 아나키오르의 가능성이 가장 높고요. 십이월 크리스마스 한정은 클루드, 클미카가 있는데 클루드는 정말 좋은 니케가 많습니다. 아직까지도 솔로 레이드에서 거의 빠지지 않고 들어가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신년, 신년 일월 필그림은 다 역대급 딜러 라인이 나왔었어요.
모더니아가 나왔었고요. 첫 신년 때는. 그 다음은 흑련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신년 니케들도 항상 역대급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꼭 잘 보시고 픽업 일정을 계획적으로 짜시길 바라겠습니다. 픽업은 운빨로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계획을 짜면은 그 운빨도 어느 정도 완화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정 나는 픽업 계획을 잘 못 짜겠다 하시는 분들은 방송에서 또 무료 상담 진행하고 있으니까 방송 와오셔서 질문 주시거나 아니면 상담으로 신청하셔도 충분히 제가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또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